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번 레드 피어리스 출발입니다. 아, 이거 디펜딩 챔피언이 처음부터 흔들릴 수밖에 없을 만한 상황입니다. 3대3의 이게 변수죠.
맞아요.
자, 사실
네. 롱길에서 시작과 동시에 TRG 싸움, 스나 싸움이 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게 리스폰 되자마자 그 중길 쪽으로 빠지는 라플이나 스나 선수들을 혹은 이제 설대 앞쪽 길, 예, 근데 그쪽으로 빠진 선수들 잡는 그 초반 차 싸움이 좀 있거든요. 이 듀오 맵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도 빨리 뛰어나가고. 와,
아, 오민정,
네.
오민정.
그리고 네, 롱을 바라봤을 때 위폭을 쏠 수가 없으니까 이런 싸움이 나오는 거예요.
김은정 바로 뒤쪽. 네.
김은지가 사실 백업 타이밍이 저는 좀 약간 했던 이유도 있었는데 잡고 지금 바로
아, 자, 양쪽으로 감싸지는 장면이 좋았습니다. 피어리스.
호흡이 조금 안 맞았어요 지금 제닉스 플레임이. 왜냐면 지금은 백업을 가기엔 좀 애매한 타이밍이어서 제가 이랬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업을 갈 게 아니라 기다려서 상대방을 솎아내는 플레이가 좀 있었으면 오히려 아마 완성도가 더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장면이긴 하죠. 그걸 또 노린 거고 피어리스는.
자, 그리고 이어지는 두 번째 라운드 조금 앞쪽으로 좀 전진 배치돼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오민정 선수가 있는 저 위치는 공격 입장에서 들어가기 되게 애매해요. 양각이고 불꽃이 많아가지고 홀딩하는 순간에서 또 오면 둘이 와야 되는데 이거는 무리입니다.
네.
예.
그래 뚫었죠.
김은지가 놓쳤어요? 아, 근데 예.
다행히 서로 주고받았네요. 예. 다행히 지금 트레이드 킬이 돼서 이건 정말 다행인 거죠. 이게 네, 그럼 빠져야 되고 당연히 빠졌고 또 이제 설 때 이제 환풍구를 먹었기 때문에 약간 변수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또 얻었으니까. 네.
둘 다 스나예요.
그리고 맞아요. 투수나예요.
네.
근데 이 라인 자체가 길게 늘어지는 어떤 그 맵의 그 위치 때문에 한 명을 잘라내거나 숫자적 우위를 좀 유지해보겠다라는 게 피어리스의 작전이죠.
근데 이게 문제는 이게 설대 안으로 들어갔을 때 그때 사실 문제가 생기거든요. 근거리 싸움에서.
자, 양쪽.
네, 같은 위치이기 때문에 위치는 바꿔주는 게 좋고 강은혜 선수요.
아, 함세진이 원거리
제가 이래서 바꿔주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건데.
바깥쪽으로 나왔습니다. 위치 한번 파악했습니다.
네.
김다영.
지금 뒤를 또 봐야 되는 상황이라 집중이 안 돼요.
네.
앞뒤 다 봐야 되고요.
봤죠.
그런데
아, 쉽지 않아요.
예.
자, 집중력이 흔들려진 상황에서는 함세진의 샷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이게 듀오 맵 자체가 사실은 세 군데 루트긴 해요. 공격을 들어갈 수 있는 혹은 수비를 봐야 되는 그 환풍구 쪽, 그다음에 롱길 쪽, 그다음에 방길 쪽. 그러니까 이게 미들 라인 같은 경우에 세 군데를 아우러주는 지역이니까 중길 같은 경우야 그 어떻게 보면 이제 교집합의 개념인데 지금 세 군데의 교전 포인트, 세 군데의 공격 루트에서 지금 한 군데 싸움에서 두 명이 지금 위치가 노출되자마자 노출된 그림을 야금야금 영역 싸움을 하면서 피어리스가 지금 두 라운드 연속 가져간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결국에는 그 환풍구 쪽은 크게 돌아야 되기도 하고 중앙과 만나는 접점에 스나가 봐준다면 방 쪽만 확실하게 틀어 막으면은 조금 더 이제 유리하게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그 전에도 일단 교전에 자꾸 밀리니까 지금 이제 재미를 못 보는 거죠.
자, 비롱 쪽 방향 터널로 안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뒤쪽 강은혜 위치 한번 바뀌었습니다만 강은혜가
강은혜,
샷샷샷.
아!
아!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었죠.
이걸 놓쳤네요.
아이고, 강은혜 선수.
강은혜가 이걸 놓치네요.
아이고, 총 고장 났는데요. 아이고. 아, 다행히, 다행히 다행히 잡았네요.
근데 이거 이렇게 지면은 좀 남죠.
아,
내상이 있죠.
네. 요거 세이브 해줘야 됩니다. 이게 김은지 선수가.
김은지가 1대1 이런 구도에서 진짜 센 선수긴 한데.
이게 사실 또 근데
아, 옆쪽에서 김은지.
당연히 설대 안에서 기다릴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게요. 예, 맞아요.
근데 또 김은지는 설대 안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간에 센스 싸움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포인트 하나 쫓아가면서 1대 2가 됐습니다.
아마도 이전 라운드를 놓쳤으면 강은혜가 말은 못하더라도 엄청나게 좀 미안한 마음과 더불어서 집중력이 무너질 만한 그림이었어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본인도 알아요. 옆 사람이 안 봐도 저렇게 세 발 컷을 시도하던 것을 두 장면이나 지금 보여줬는데 세 발 컷, 두 번, 세 발 컷, 네 발 컷 한 번씩 했는데 못 잡았다. 양념만 했다. 어시만 했다. 아, 이거 되게 민망하거든요. 본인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1세트에서는 굉장히 좋았던 강은혜였는데
맞아요.
네.
지금 이거는 2세트의 여파가 좀 남아 있었다고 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 미스를 할 수 있죠. 네, 할 수는
그쵸?
네.
예, 예.
있는데 아마 이제 팀 전체적인 데미지가 좀 왔을 거란 얘기죠.
그 지금도 방 쪽에서 오민정과 강은혜의 접전이 뭐 잡히진 않았지만 나왔던 것 같아요. 체력발 보면.
네.
근데 지금도 강은혜 가까스로 또 살아서 돌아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꾸 좀 이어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시 한번 터널 쪽 들어갑니다. 함세진 대기하고 있는 바로 그쪽 지역 들어갑니다. 일단 위쪽으로 한번 던져놓고 나서
와, 네.
와, 시도는 좋았는데.
네. 오, 여기서 연달아서
와.
그래서 방 쪽을 많이 보는 거죠. 환풍을 버린다라는 게 버려도 이런 루트에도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 환풍을 열어줘도. 그래서 원래 이런 포지션을 내가 계속 이제 쓰는 거고요.
이게 수비가 사실은 완전 후진해서 보는 방법이 자주 쓸 수 없는 오더긴 한데 지금 한번 이렇게 섞어줌으로써 사실은 그 어떻게 보면 분위기 전환을 좀 끌어내고자 하는 의도인 거죠.
그쵸.
사실은 전략적인 승부 처 상황에서.
네.
안쪽 김진희가 들어갔습니다만
와우!
와,
이걸 그대로 꽂았습니다만
와우!
방금 뭐죠? 예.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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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와!
아, 김은지.
와! 오!
에임이 못 따라가서 한번 접었던 건 좋았는데 워낙에 지금 대시가 빨라가지고 뭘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자, 2대가 됐습니다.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
이럴 때 오히려 제닉스 플레임이 전진 한번 때리면은 피어리스가 당황할 수 있긴 한데 굳이 그렇게 무리할 이유가 없으니까 아마 그런 식의 플레이는 안 하는 거고요.
네. 쉽지 않아요. 왜냐면 그 환풍구로 올라가기에는 블루 입장에서 환풍구로 올라가서 전진할 수도 없고 당연히 늦고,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센터 쪽을 롱길을 전진하기에는 몸을 너무 내놔야 되니까 어렵고 마차를 지나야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방 쪽으로 전진을 하기에는 방 자체에서 나가는 순간 협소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나가기가 어렵거든요.
그쵸, 늦죠 오히려.
그래서 지금 사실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즐겜용 클랜전을 할 때나 사실은 나오기가 좀 쉽죠. 근데 이게 아마도 이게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에서 아마 그 도박을 걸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보면은 방 쪽에 배치시켜놓고 지금 이제 설대와 그 환풍구 라인을 같이 봐주는 게 전형적인 수비 포지션이 될 텐데
네네. 근데 오민정이 마차까지 지금 들어와가지고, 네, 이거 쪼입니다.
이게 위폭이 중요합니다. 위폭이.
오민정 위치인데요.
네, 아.
아, 근데 김다영이 이 자리 너무 튼튼하네요.
근데 김다영이 지금 위치가 이제 이렇게 되면 오민정 때문에 노출이 돼서 이렇게 되면은 김은지 선수랑 강은혜가 중길 쪽, 그렇죠. 지금 이렇게요. 중길 쪽에서
김은지가 나가주겠죠?
또다시
이렇게 시선을 끌어줘야 돼요. 그래야 김다영을 살리는 겁니다.
그렇죠. 안 그러면 잡아먹히니까.
네, 안 그러면 김다영 노리고 들어가거든요.
잠시 대기하고 있는
아,
그래서 강은혜 선수가 지금
건데 뒤쪽에서 백업 대기.
좋아요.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먼 거리에서.
위쪽 위쪽, 네, 뒤쪽 뒤쪽 김다영 일단은 하나 더 치웠죠.
네.
와, 쏘고 빠지고 강은혜 빼고.
그리고 위쪽, 아, 바로.
야, 좋아요, 좋아요. 촘촘합니다.
이거 잘했어요. 강은혜가 킬은 못 올렸지만 저렇게 중길 쪽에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김다영이 샷을 잘 때릴 수 있게 만들어준 거예요.
그렇죠. 혼자 고립됐다라고 느끼면 김다영이 저렇게 대놓고 자리 못 잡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내 등이 일단은 등이 뚫렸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앞에 집중을 못해요. 근데 지금 이 그림을 만들어준 게 강은혜 선수하고 그 옆에 있던 그 김은지 선수예요.
자, 이렇게 되면서 전반전 상황이 이제 3대2로 마감이 됐습니다.
아, 서로 반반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 실질적인 장면에 있어서도 일단 제닉스 플레임이 뭔가 좀 돌려받는 장면들이 있었고, 이번 세트 초반에서의 흔들림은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그것을 메워주면서 포인트를 하나 더 얻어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야, 근데 확실히 예상은 했지만 3대3이 변수가 너무 많네요.
네.
이게 분위기가 좀 넘어갔다 싶었는데 갑자기 한 명의 그 1대3 세이브나 all kill을 통해서 분위기가 또 달라지기도 하고 맵이 또 신map이 많이 이제 추가가 되다 보니까 저는 좀 내용적으로 좀 부족할 수도 있다고 느꼈는데 오히려 백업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숫자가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잘 되고 있다 보니까 재밌는 구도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3대3이 이제 저희가 뭐 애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3대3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전술적인 부분은 좀 5대5보다는 단순할 수는 있어요. 아무래도 숫자가 적으니까. 근데 전략적인 부분에서는 사실상 이게 스위칭이라든가 부분 전술적으로 보일 게 좀 많거든요.
아, 네.
또.
자, 이거 3세트 중요한 순간에 피어레스의 좀 아쉬운 소식이 있는데요. 사후 첩보죠. 네.
아, 그래요? 또 유언을 했나요?
두 번에서
네.
아이고, 유언을.
4대2, 4대2로 출발하게 됐습니다. 이러면은 이거 좀
이게
아, 네.
아픈 상황이 됐습니다. 어떻게 돌려받았고요, 제닉스 플레임은.
이게 습관이거든요. 대회 경험이 많은 선수들일수록 이 습관이 좀 있어요.
네.
잠깐 유언을 하거든요.
이게 또 경고 두 번 누적됐을 때 스코어 하나라서 앞에 누적된 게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4대2가 된 거고.
센데요, 이거는. 좀 많이 셉니다.
세죠?
예. 이 3대2랑 4대2는 많이 다르잖아요.
많이 다르죠.
게다가 3세트인데.
예.
예.
한 번 놓치면 뭐 매치 포인트 내주는 건데요, 뭐.
아, 네.
자, 여기 위에서 이제 환풍구 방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봤죠? 한번 봤죠?
통로 위쪽.
네.
근데 오민정도 자리 바꿔야 돼요, 이거.
자, 근데 김다영이 하나
아, 이거 예, 빼야 돼요. 이거
예.
뚫었어요.
빼야 돼요. 오민정 위험합니다.
자리 어디 빼야 돼, 빨리 빼야 돼요, 빨리 빼야 돼요.
네, 그렇죠.
예.
이거 조금 늦었으면은 이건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예.
왜냐면 반대편에 한 명이 잘려서 두 명이 그냥 뛰어내려서 교환만 됐어도 이건 위험한 거예요.
아, 그럼 네, 맞아요, 맞아요.
자, 터널 방향을 지나왔습니다. 안쪽 뒤 한번 파고드는데요. 오민정의 위치.
오, 오민정!
아, 와,
오민정 한 번 더. 오민정 둘.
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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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민정 둘. 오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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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민정,
오민정 흥분,
야!
오민정,
아, 총알!
아니 오민정 흥분했어, 오민정 흥분했어요, 오민정 흥분했어요. 가라앉혀야 돼요, 가라앉혀야 돼요.
지금.
흥분을 가라앉혀야 돼요.
오민정.
자,
그렇죠. 아,
아, 느낌 오민정 왔나요? 아, 그래서 김진희가
야. 본인이 너무 흥분해가지고 총알도 없는데.
네.
<laughs> 예.
진짜 너무 흥분해가지고 김진희 선수하고 일자 라인 되면서 지금 잘하면 망할 뻔도 했어요. 지금 잘해놓고.
거기 잘렸으면 1대1 되면 위험했거든요.
네. 오민정 선수가 그냥 둘 잡으면서 흥분한 거예요.
이번에 블루가 조금 압박을 하는데 통로 쪽으로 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네.
김진희
근데 김진희 선수의 위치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저기까지는 잘 안 나오거든요, 이거.
위치 봤죠?
이렇게 되면 예, 이거
이제 위치를 봤습니다. 그런데
자, 근데 못 잡으면
아니 여기까지 했는데 세 명을
자, 양양,
아이고,
1대3. 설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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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아,
김진희가 둘, 김진희가 둘,
돌.
잡았어요. 이게 이거요.
김진희 그리고 뒤에 함세진.
야, 김진희. <laughs>
단언컨대 아니 저런 샷으로 어떻게 잡아라고 했겠지만 단언컨대 함세진이 마차 쪽에서 몸을 보여준 거예요.
네.
그랬기 때문에 지금 마차 쪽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센터 박스에 있던 지금 레드 쪽 진영의 제니스 프레임이 에임이 함세진을 봤다가 김진희를 봤다가 함세진 봤다가 김진희 봤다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김진희가 결과적으로 잡은 거예요.
진짜 세 명을 다 양념을 시켜놓더라고요, 김진희가.
네.
나오는 족족 두더지 때리듯이 나오는 족족
와. 캠핑 온 줄 알았어요.
자,
때렸어요.
와.
뒤쪽에서의 아주 팀 플레이가 빛을 발했었던 순간 이러면서 4대4가 됐습니다. 흔들림이 없었고요. 하지만 강한애가 뒤쪽에서 강한애가 김진희 맞습니다. 왼쪽도
박스 박스
자,
쳤죠.
박스.
오민정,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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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에도 쳤죠. 뒤쪽 양쪽 양쪽.
그리고 이거는 좀 기울었던 게 그 앞서서 언급드렸던 거죠. 블루가 환풍구를 들어가면 레드 베이스의 중문을 지날 때 스나이퍼에게 노출이 됩니다. 그러면서 반샷이 되고 시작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힘이 없는 거죠.
자, 이제 매치 포인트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닉스 플레임 5대4. 자, 네.
그냥 꽉꽉 눌러 담는데요?
네. 자, 백오포.
이번
자, 지금 네.
들어왔어요. 오민정이 먼저 출발. 어우, 여기서 오민정 둘.
자, 잠깐 연장?
이거는 완벽한 팀플이에요. 뒤쪽에서 폭 더 넣어주자마자 오민정 선수가 기둥을 등지고 있다가 나가준 거거든요.
이거 개막전부터 여성부 풀세트의 골든라운드 가겠는데요.
골라가겠는데요.
이거는 오민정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예,
이렇게.
이건 어렵죠. 이건 어렵죠.
이거는 뭐 예.
설마.
설마?
아이고. 네.
예.
오민정 선수 험한 골 당할 뻔했어요 지금.
<laughs> 이겼는데도 왠지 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네.
예.
자, 이러면서 골든 라운드로 넘어갔습니다. 아, 우리가 500일 만이니까 골든 라운드 제도 좀 설명해 드려야죠.
예.
네.
이게 사실 전반전 진영대로 그대로 시작이 되는 거고 501일 만에 우리가 또한 600일 가까이 만에 골든라운드 다시 한번 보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건 여성부 3대3이 이 정도로 치열할 수 있다는 것을 개막전부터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5대5 그리고 전반전 진영은 제닉스 플레임이 이제 블루였기 때문에 그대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진짜 경기 거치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골든 라운드 상황에서는 약간 블루가 지금 뭐 3대 2로 좀 앞서는 장면들이 계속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 데이터가 많이 누적이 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수비하는 위치에서 그 설대를 기반으로 한 수비가 뭐 뒤로 쳐줄 수도 있고 전진 나갈 수도 있긴 한데 백업 라인을 갖췄을 때는 그나마 재미 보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죠.
네.
심리적인 면에서는 아무래도 수비가 조금 더 유리한데 맵 자체가 넓진 않아서 레드가 완전히 불리한 것은 아니에요. 3보급처럼 막 이렇진 않아요. 5대5일 경우에 3대 3보급처럼. 근데 지금 문제는 제닉스 플레임도 그 부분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블루여도 아마 그렇게 마음을 쉽게 놓지 못할 겁니다.
네.
자, 이제 골든 라운드 경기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개막전 경기 양 팀의 골든 라운드입니다. 자, 전반전 진영처럼 제닉스 플레임이 블루, 그리고 피어리스가 레드입니다. 승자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시스템.
그나마 전반전을 좀 돌이켜보면은 스모그 연계하면서 폭을 좀 빼고 경기 진행했던 플레이도 괜찮았어. 어?
아,
김진이가?
오!
강은혜가 벌써 누워버리면 이거 분위기가 이상해지는데요.
아, 이게 왜냐면 시작과 동시에 저렇게 엔트리 킬이 나와버리면
네.
아,
수비하는 입장에서 수비 라인 자체를 앞으로 더 당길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뒤로 그냥 쭉 뺍니다. 당연한 거예요. 이거 엔트리 킬을 내주는 순간 이렇게 나와요.
와. 근데 진짜 영리한 게 노렸어요. 이게 방전지를 많이 했었으니까 라이플 던져놓고 김진이랑 오민정이 가서 몸 내주고 스나 한 방으로 자르고 3대2 만들고 그 다음에 경기를 굴리겠다.
이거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보고 일단 뺐고, 아, 김은지 위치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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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치에서.
자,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바꿔줘야죠. 네.
아, 그쪽 일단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았죠?
위치를 조금 당겨줘야 되는데 김은지 갇혔어요.
오!
와우!
자,
와!
서류에서 김다영과 김은지가 둘씩!
자, 전화위복, 전화위복이죠, 전화위복.
야, 함세진 이거 몰라요. 이거 방심하는 순간 세이브 당합니다.
김은지!
함세진!
자, 1대1,
이거 보세요. 왜냐면
1대1!
1대1, 1대1.
김은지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김다영과
자,
와, 지금 자존심 대결인데요.
함세진! 뒤에 한번 더 쳤고요.
결국 하나요?
자존심 대결이에요.
자, 체력 비슷해요. 체력 비슷합니다.
아, 이거 체력의 의미보다도 어차피 내가 여기서 대그를 들 것이냐 스나를 들 것이냐의 선택적인 문제거든요. 1대1
자, 내옵니다.
자,
상황에서 어떤 무기를 꺼내 들 것이냐,
이거 배짱 싸움이죠.
함세진 둘 다 일단 계속 바꿔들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포지션을 선택할 것이냐.
뒤쪽, 뒤쪽.
김은지를 기다려, 기다려요, 기다려.
김다영이 뒤로 김다영이 돌았어요. 김다영 돌았어요.
함세진은 주저 앉아있고요.
자, 조입니다, 조입니다,
이 위치, 이 위치.
아, 김다영 위치가 완전 대박 포지션입니다.
조입니다, 조입니다.
서로 간의 위치가 굉장히 애매하죠.
자, 틈, 야!
이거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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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해. 완전히 애매한데 너무 이거 그냥 갔어요.
자, 김다영도 몰라요.
그냥 갔어요.
지금 서로 돌았다는 생각 때문에 함세진 바라보는 곳을 바라본 건데 김다영은 뒤로 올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못 갔어요.
야, 근데 이거 만약에 함세진이 설치하고 기다리는 그림이면 함세진이 완전 주도권을 잡고 가거든요.
자, 여기서 C4가 설치가 됐습니다.
아, 이거 함세진이 일단은 6할 정도는 60% 정도 유리합니다.
야, 제발!
오!
빠질 때 걸렸어요.
김다영!
빠질 때.
대박인 게, 아 진짜 김다영 대박인 게, 아니 거기서 어떻게 에임을 땡길 생각을 하냐는 거예요.
야, 와.
아니 거기서 지금 설치가 붙었는데,
<laughs> 설치하고 나갈 수도 있다. 롱으로 빠질 수 있다 생각을 했나 봐요. 와.
예.
그런데 C4가 해체가 안 됐어요.
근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못 찾고 있어요. 못 찾고 있어요. 못 찾고 있어요.
뭐죠? 이게 뭐죠? 이거 뭐죠 지금?
안 끝났어요. 못 찾았어요. C4가 안 보여.
아, 못 찾았어요.
여기 있는데 아,
안쪽에 있는데요.
C4를 못 찾았습니다.
와, <laughs> 이게 뭐죠? 아, 진짜 10초 행복인가요?
근데 약간 이 장면은 한번 심판진의 판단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아마도 왜냐하면은 사실은 그 규정상 사실 이제 정확히 지역에 따른 규정은 아니고 맵이나 지역에 따른 규정은 아니고 규정상 해체가 가능한 위치에 설치를 하는 게 이게 원칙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sky view로 보셨을 때 해체가 가능하지 않은 위치였기 때문에 이거는 다시 rewind를 해서 지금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의 판단이 아니라 심판진의 판단이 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재경기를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뭐 이대로 그냥 승패가 결정이 되는 건지에 대한 부분은요.
개막전부터 볼 수 있는 걸 다 보네요, 우리가.
네. 이게 왜 그러냐면 김다영과 제닉스 입장에서는
네.
네네.
잡은 경기예요. 근데 지금 옆으로 계속 몇 바퀴를 돌았는데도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김다영의 시야에는 C4가 들어오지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sky view로 봤을 때가 안에 박혀 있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왜냐면 이게 저희가 이제 서든어택이 어쨌든 3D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간혹 가다가 맵이 투사체를 약간 뚫어가는 경우가 플레이가 아니, 육안상 비주얼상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가 챔피언스리그 경기 규정상에 딱 특정 지역은 아니어도 가능해야 한다, 보여야 한다라는 부분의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적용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심판의 재량이거든요. 저희의 재량이 아니라. 그래서 요거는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심판의 판단에서는 문제 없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문제가 없는 지역이라고. 자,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러면 결국 C4를 해체하지 못했던 제닉스 플레임의 패배가 확정이 됐죠.
네. 아, 이렇게 되면 진짜 김다영의 슈퍼플레이가 완성이 안 되는 느낌이고, 역시나 지난 시즌의 우승팀이 개막전에도 무너지는 것처럼 3대3의 변수.
네.
그리고 이번 시즌 여성부가 얼마나 치열할지 먼저 예고가 되는 그런 느낌으로 흘러갑니다. 그래도 중요할 때마다 뭐 김진이 어떤 배짱도 괜찮았고 오민정이 긴장은 많이 했지만 중요할 때 좋고 그리고 역시나 함세진이 중요할 때마다 다 했죠.
네, 맞아요. 이거 뭐 누가 봐도 함세진이 MVP 인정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팀이 원래 팀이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함세진 팬클럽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그 이름 걸맞는 함세진 선수의 활약 MVP로 선정이 되면서 첫 번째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이거는 일단 디펜딩 챔피언이 굉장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만 반대편에 있었던 피어리스 입장에서 아주 거물을 잡고 위쪽으로 올라간 셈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경기 전부터 김다영과 함세진 간에 빚어지는 어떤 라이벌 구도가 재미있을 것 같다. 물론 샷에서는 김다영이 잡아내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지만 그 전에 두 번째 세트에서 보여줬던 함세진의 두 번의 세이브와 포기 연결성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직 역시나 함세진은 리그 내에서도 건장하구나 이걸 느끼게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재치 있는 그런 장면을 마지막에 또 만들어 줬었던.
맞습니다. 좀 아쉬움이 많겠네요. 네, 시작부터 어쨌든 굉장히 박빙입니다. 개막전부터.
자, 이렇게 돼서 피어리스가 제닝스 플레임을 2대1로 잡고 개막전 승리를 손에 넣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단으로 가장 먼저 올라간 팀은 피어리스가 됐고요. 여성부 8강 A조 1경기는 피어리스의 승리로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자, 트리오와 듀오를 잡아내면서 신규 맵에 대한 강점을 보여주면서 피어리스가 이렇게 경기를 마감 졌네요.
그리고 그 뭐 이기고 지고 이런 어떤 스코어들이 나왔지만 경기 내적으로 거의 비등비등한 싸움이 많았잖아요. 게다가 이제 신규 맵 안에서의 퓨어리가 예선전부터도 좀 고생 많이 하면서 올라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확실히 그때 경험치가 좀 쌓였던 것 같아요. 위기 때 자리 잡는 모습이나 배짱 있게 뭐 전진 나갔던 여러 장면들이나 그리고 숫자적으로 부족했을 때 그걸 해결해내는 능력도 보여주면서 개막전부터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자, 여성 8강 A조 1경기 경기 결과까지 전해드렸고요. 자, 이제 여성부 경기가 마감이 됐습니다.